한탑이라는 기업을 제가 갖고 왔는데, 네, 이천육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가를 좀 잡아드렸는데 지금 딱 이천육백오십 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한탑, 예.
그래서 지금 가격에 어, 비중 한 십 퍼센트 정도 매수를 하셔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.
어. 들어봐도 되는? 네.
이 급등주는 제가 기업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 뭐 급등주를 하는데 제가 누차 <laughs> 말씀드리지만 이 기업이 어떤 일을 하고 실적이 어떻고 그거하고는 별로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
네.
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들어온 거래량, 그리고 최근의 추세, 그리고 업황, 테마 이거와 이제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한, 한탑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오십 원 이하의 매수를 하셔서 목표가는 삼천백 원, 이 삼천백 원대는 전고점 부근이죠.
네.
어, 삼천백 원대까지 보시면서 만약에 이탈이 되게 되면 이 이천사백 원대가 이제 이탈가를 좀 정해드렸는데 지금 이 이천사백 원대는 이 백이십일 선 이평선 가격대입니다. 지금 최근에 백이십일 선 이 이평선을 한 번 하고 이제 두 번 정도 어, 터치를 하고 지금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또 세 번째 닿으면 또 이제 밑으로 깨질 가능성이 높아요.
네. 음.
이, 이 차트를 거꾸로 보게 되면 바로 고점 돌파형이죠.
네.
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제가 뚫을 확률이 높다라고 했는데 이게 반대로 되게 되면 세 번째 또 이 지지선까지 내려오면 또 다시 이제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천사백 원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그때는 현금화 전략으로 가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